피부가 가려우면 단순 피부 건조나 땀이 났기 때문으로 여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청결한 상태이고 로션이나 크림을 발라 촉촉할 때도 증상이 사라지지 않고 별다른 피부 증상이 없는데도 가려움증이 한 달 이상 지속되면 내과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온몸에 가려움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내과 질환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뇨병. 당뇨병이 있으면 말초혈관까지 혈액순환이 잘 이뤄지지 않는데 이때 말초신경이 손상돼 사소한 자극에도 감각신경이 과민하게 반응해 쉽게 가려움을 느낍니다. 동시에 갈증이 심해져 물을 많이 섭취하게 된다면 당뇨병일 가능성이 큽니다. 당뇨병은 초기에 증상이 없다가 혈당이 올라갈수록 갈증이 심해져 물을 찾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콩팥병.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 속 노폐물이 잘 배출되지 않으면서 피부를 비롯한 몸 곳곳에 노폐물이 쌓이는데 이 때문에 피부가 쉽게 자극받아 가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온몸이 가렵고 무기력하며 다리가 쉽게 부으면 콩팥병을 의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갑상선 기능 항진증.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앓으면 피부 혈류량이 많아져 피부 표면 온도가 높아지고 이 경우 피부가 작은 자극에도 가려움을 느끼고 맥박이 빨라지는 증상도 함께 나타납니다. 네 번째, 빈혈. 빈혈로 인해 체내 철이 부족하면 가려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철은 우리 몸에서 가려움을 느끼는 신경의 구성 성분이며 철이 부족하면 작은 자극에도 신경이 쉽게 반응해 가려움증이 나타납니다. 또한 혈액이 부족하면 말초혈관까지 혈액 공급이 잘 안되고 말초신경에 영향을 줘 가려움증을 유발합니다. 다섯 번째, 혈액암. 드물지만 혈액암이 원인일 수 있으며 혈액암의 일종인 호지킨병에 걸리면 혈액세포가 급증하는데 혈액에는 히스타민 같은 가려움을 유발하는 물질이 많죠. 혈액세포가 급증하면 가려움 유발 물질도 함께 늘어나며 가려움증이 심해집니다.
이 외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수면 부족일 때 피부 가려움증이 나타나기도 하지요. 긴장이나 공포 상황에서 가려움증이 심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내가 먹는 음식이 나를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한 주요 방법의 하나로 꼽히는 것이 바로 음식입니다. 우리가 늘 먹는 음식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게 우리 몸을 지켜줄 수 있다는 생각에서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치매도 음식으로 예방할 수 있을까? 아직 음식으로만 치매를 백 퍼센트 예방할 방법은 없지만 치매의 위험 인자인 고혈압, 당뇨, 심장병, 고지혈증, 뇌경색 등이 생기지 않도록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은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악영향을 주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들 중에 치매 위험성을 높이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한 버터와 마가린입니다. 버터와 마가린은 포화지방산이 많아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염증을 일으켜 뇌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뇌질환은 치매로 이어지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므로 하루 한 티스푼 이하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컬럼비아대 연구팀에 따르면 이러한 마가린의 사용을 피하는 지중해 식단을 잘 지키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매 위험이 육십팔 퍼센트 낮았다고 밝혔습니다. 버터도 나쁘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마 가공 버터를 두고 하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천연 버터에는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D를 포함해 비타민 A, 비타민 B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버터에 포함된 포화지방산은 몸에 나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다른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 역할을 하며 분자 길이가 짧아 모두 에너지원으로 소비된다고 합니다. 더불어 버터 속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 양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하니 천연 버터는 안심하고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기름진 육류입니다. 한국인은 기름진 돼지고기의 소비량이 가장 높아 포화지방산의 섭취가 비교적 많은 편인데요. 미국 정신의학회 자료에 따르면 유전적 알츠하이머는 전체의 오 퍼센트 미만이며 나머지는 식습관 등을 포함한 후천적 치매라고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육류에 많이 들어있는 포화지방산은 고혈압, 당뇨, 비만, 고지혈증 등을 유발하여 치매의 발병에 치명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치즈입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치즈도 맛은 있지만 뇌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자연 치즈가 아닌 크림치즈나 슬라이스 치즈의 경우 몸속에 서서히 축적되는 단백질의 함량이 높은데요. 미국 시카고 러시대학 연구팀에 따르면 이런 단백질은 몸속에 축적되며 뇌 건강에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알츠하이머 발병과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공 치즈 섭취를 줄이고 견과류 섭취를 생활화하여 뇌 건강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치즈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먹는 것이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과자입니다. 우리 몸은 쓰고 남은 탄수화물을 중성지방 형태로 저장합니다. 중성지방은 몸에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분해를 촉진하고 몸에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만드는데요. 영국 캠브리지 대학 연구에 따르면 특히 과자와 흰빵과 같은 정제 탄수화물의 섭취는 이러한 현상을 더욱 활성화시킨다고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라면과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일본의 뇌과학자 야마시마 박사에 따르면 여러 가지 요인 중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라면과 같은 기름진 음식의 섭취와 미세먼지 등의 환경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유탕 처리된 라면은 맵고 칼칼한 조미료와 함께 우리 뇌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음식인데요. 뇌 노화의 직접적인 원인은 뇌 동맥경화로 인한 뇌 혈류 저하와 산화, 스트레스에 따른 세포막 부식이라고 합니다. 라면 한 개에는 십칠 그램의 지방이 들어있어 감자튀김보다 더 많은 지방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뇌 노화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라면을 포함한 기름에 튀긴 음식의 경우 일주일에 일 회 이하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 중 치매에 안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이외에도 술, 담배는 물론 각종 패스트푸드나 당분이 높은 음식들도 좋지 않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